네, 피피티, 위원장님 피피티 봐주세요.
예.
뭐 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그 국제 관련 문서들을 다루고 계시니까 아까 어, 답변을 바로 못 하신 것 같은데 어, 분명히 유엔이라고 돼 있습니다. 위에 어, 탈시설 가이드라인 제목 보시죠. 있죠? 이거 유엔 장애인 인권, 장애인 권리 협약 탈시설 가이드라인 문서 있습니다. 네. 저는 사실은 장애인은 비장애인하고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단지 뭐가 다르냐, 지원이 필요한 사람들이지 그, 사, 그 장애인들이 우리하고 다 비장애인과 다른 욕구를 가진다거나 그 사람들은 자유롭게 살지 않아도 된다. 당연히 어, 자기 의사와 무관하게 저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국회와 정부는 이런 장애인들을 시설에 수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고 어떻게 이분, 이분들이 비장애인하고 똑같이 가지고 있는 욕구를 실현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, 예산을 더 많이 책정하고 더 많은 환경과 여건을 정책적으로 제공할 것인가, 저는 이런 관점에서 어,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런 면에서 탈시설 문제에 대해서 어, 우리 국회가 다른 인권, 근본적인 인권의 어떤 보장이라는 차원에서 접, 그 관점을 가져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그리고 또 그 하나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.
예.
위원장님, 길을 걷다가 죽지 않을 자유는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죠.
예.
길을 걷다가 죽지 않을 자유. 그죠?
예.
모든 시민이면 다 누려야 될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죠.
예.
네, 그 일선 경찰, 경찰서장, 경찰청장, 주무장관, 어, 국정상황실장, 대통령 다 이 기본권 중에 기본권을 지키, 지켜줘야 될 의무가 있죠.
그렇게 생각. 예, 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다 있죠. 네. 그런데 백오십육 명이나 희생된 일을 예방하는 데는 어떻게 보면 손을 놓고 있어서 그런 참사가 빚어졌는데 지자체나 정부가 지금 음, 그런 역할을 못하고 난 다음에 압수수색 같은 이런 방식의 어떤 수사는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어, 진상규명은 철저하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러나 우리한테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. 팔 년 전에 세월호 경험이 있습니다. 그렇게 커다란 참사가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선장 하나 구속되고 그다음 해경 해체되고 뭐 관계자 일부 어, 구속됐다가 또 재판 장기적으로 어, 진행되고 애, 애매하게 끝나버렸습니다. 책임져야 될 사람 잘, 제대로 책임 안 가끔 어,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인권위원회가 제대로 이번 어, 이태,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진상규명 제대로 돼서요. 국민의 기본권이 제대로 지켜질 수 있도록 인권위원회가 매일 눈으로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
예, 말씀 잘 유념하겠습니다.